<clears throat> 자, 여러분, 오늘은 기체 운동 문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념부터, 지난번에 배운 개념부터 다시 정리해보죠. 기체는 뭐로 되어 있었어요? 네, 아주 작은 입자로 되어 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입자 모형으로 나타낸다. 그런 식으로 배웠죠. 그 다음에 서로 어때요? 기체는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어요. 고체는 많이 붙어 있지만 기체는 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스스로 끊임없이 무슨 방향? 모든 방향. 모든 방향으로 움직여요. 모든 방향으로 움직인다. 기체는 그리고 한데 뭉쳐있지가 않아요. 철수네 집에 가서 숨을 쉬나 영희네 집에 가서 숨을 쉬나 똑같죠? 그 이유는 기체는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퍼져 있어요. 그 다음에 기체를 예를 들어서 풍선을 갖다가 꽉 눌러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부피가 막 줄어들죠? 그런 식으로 압력을 가하면은 입자 간 거리가 가까워져서 그래요. 가까워져서. 가까워져서 부피가 어떻게 된다? 작아진다. 자, 이 정도로 개념 정리를 하면, 그 다음에 이때 모모가 변하지 않냐면은 입자의 크기, 개수, 종류, 그 다음에 모양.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풍선을 이렇게 찌그러뜨린다고 해서 그 안에 있는 입자의 크기나 개수, 종류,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단지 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부피가 작아지는 거예요. 입자 간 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도록 하고, 그러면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기체는 입자로 되어 있다. 맞죠? 크기가 아주 작아서 보이지 않는 입자. 그 다음에 서로 어떻다? 떨어져 있어요. 골고루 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떨어져 있으니까 빈 공간이 존재하겠죠? 그 다음에 어떤 방향? 이게 틀렸네. 한 방향이 아니라 모든 방향. 모든 방향으로 움직인다. 답은 이거. 그리고 스스로 끊임없이 움직인다. 스스로.
이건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일정한 온도에서 피스톤에 압력을 가하면 부피가 줄어든다. 그거 뭐라고 그랬죠? 피스톤이나 풍선이나 압력을 가하면은 이 모양, 그 크기가 조금씩 줄어들죠. 그 이유는 입자 간 거리가 가까워져서. 5번이죠. 이때 여러분 중요한 거, 개수, 입자 크기, 모양, 종류는 안 변한다. 그죠? 변해서가 아니에요. 개수도 안 줄어들고 모양이 변하지도 않고 입자 크기도 그대로고 종류도 그대로예요. 단지 압력을 가하면은 입자 간 거리가 가까워져서 부피가 줄어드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각 플라스크의 공기 일부를 빼낸 후 모습은 어떻게 될까? 자, 여기 플라스크에 공기 입자들이 막 있죠. 기체 입자들이. 근데 요거를 약간 공기를 빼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공기 입자들이 좀 나가죠. 그런데 요렇게 몇 개가 남겠죠? 근데 이때 골고루 골고루 퍼져 있으니까는 이렇게 골고루 돼 있는 모습으로 변하게 돼요. 아시겠죠? 자, 이 문제는 기체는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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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있다 라는 그런 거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번 확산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그 전에 개념부터 한번 들어가면은, 확산은 입자가 어떻다? 스스로 운동하여 생기는 현상으로 온도가 어떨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화장실 냄새는 여름에 더 많이 난다고 했죠? 온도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질량은 작을수록. 입자마다 질량이 다 틀려요. 그래서 질량이 작을수록. 아무래도 몸이 더 가벼워야지 더 빨리빨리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물질의 상태가 고체는 고체보다 기체가 더 활발하죠? 고체보다 액체, 기체가 더 활발하죠? 그래서 고액기일수록 일어나는수록 더 확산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장소는 어디가 더 빠르냐면은 진공. 진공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주 확산이 잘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기체.
그 다음에 액체. 이런 순이었다고 지난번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잉크를 탔어요. 잉크를 탔는데 가는 잉크가 잘 안 퍼지고 나는 잉크가 확 퍼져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온도가 다르기 때문인데, 그러면은 가랑 나 중에 누가 더 온도가 높은 거죠? 나죠, 나. 그죠? 왜냐면 온도가 높을수록 확산이 더 잘 되니까. 그 다음에 입자의 운동은 누가 더 활발하겠죠? 온도가 높을수록 활발해져요. 그래서 나가 더욱 입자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물의 온도도 높다. 그걸 알아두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실험에 대한 문제예요. 자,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어떤 성질이 있었죠? 네, 암모니아랑 만나면은 붉게 변하는 용액이에요. 이 용액이 나오면은 이거는 확산에 대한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확산. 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적신 솜을 접시 위에 십자 모양으로 배열하였다. 그리고 중앙에 암모니아수를 떨어뜨렸더니 암모니아수의 어느 부분부터? 자, 봅시다. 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묻힌 솜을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배치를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암모니아를 갖다가 떨어뜨리면은 암모니아가 확산이 되겠죠? 그러면서 요 가까운 부분도 붉게 변한다고 그랬죠? 자, 각 암모니아 수에 가까이 있는 솜부터 어떻게 변한다? 페놀프탈레인은 암모니아 수랑 만나면은 붉게 변하죠? 붉게 변하였다. 이때 이 실험에서 암모니아 수 입자가 스스로 운동이죠? 운동하여 어떻게 됐음을? 확산하였음을 알 수 있다. 그거에 대한 문제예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나왔다. 그러면은 확산에 대한 문제다. 그거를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문제를 이어서 풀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어요.